조선일보가 일면 머릿기사 제목에서 계엄의 바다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음.
탄핵의 강보다 깊고 넓고 건너기 어렵다라는 의미겠죠.
네. 네.
그런데 장동혁 대표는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배가 계엄의 바다 위에 떠 있는 상태에서 배 선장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바다 위에 떠 있는 상태에서 선장 자리를 넘겨받은 사람은 배가 육지에 빨리 도착하도록 해줘야 할 임무가 있는 것이지, 본인이 바다 구경을 오래 하고 싶다고 해서 바다 위를 몇 바퀴씩 선회하고 있을 그 자격은 없어요. 그럴 권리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몇 날 며칠 밤이 지나도 배가 무태 다다르지 않으면 그 배에 타고 있는 선원들이나 승객들이나 저마다 휴대전화를 꺼내서 우리가 지금 어디에 있는가 살펴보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GPS 띄워보게 되어 있죠. 그런 연장선상에서 나온 것이 지금 계엄 1년을 맞아서 여러 의원들이 낸 사과의 메시지라고 봅니다. 다 합치니까 40분 정도 되던데, 그리고 공개적인 의사표명에 참여하지 않았을 뿐이지 그런 생각을 공감하고 계시는 분들은 훨씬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
꽤 많아요. 절반 정도 되잖아요.
그런 만큼 장동혁 대표가 민심의 중앙값은 고사하고 일단 당심의 중앙값부터 제대로 대변할 수 있도록 바뀌어야 됩니다.
음.
그리고 국민의힘을 아끼시는 분들도 계엄이 의회 폭거에 맞서기 위한 것이었다 이런 메시지는 나중에 이재명 대통령이 여소야대로 바뀌면 계엄해도 된다는 얘기와 똑같은 결론에 이르게 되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이런 말이 반복되지 않도록 좀 엄히 바로잡아 주셔야 됩니다.
네.